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DB하이텍이다 라고 하는 종목하고요, KGETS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DB하이텍 먼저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KGETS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DB하이텍은 파운드리 업체입니다. 사실은 파운드리 8인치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반도체 쪽으로 많은 돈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반도체인 DB하이텍만 지금 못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장에서 소외를 단단히 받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DB하이텍은 파운드리를 하고 있어요. 이 파운드리 업황 자체가 올해 회복이 조금은 저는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그렇게 봤을 때 DB하이텍의 주가가 굉장히 많은 하락을 겪었지만 이제는 서서히 저는 돌아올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우리가 추천을 드리면서 3차 매수까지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 평균 단가가 5만원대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5만원 초반, 초중반까지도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시면 제가 이 DB하이텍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죠. 자, 물어봤는데 지금 보시면은 DB하이텍입니다. DB하이텍에 대해서 제가 보유자분들 평균 단가 좀 적어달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5만원, 그리고 49,000원, 55,000원까지 다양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전략표대로 했으면 54,000원, 그러면 55,000원 정도면 저희 전략표대로 따라 하신 것은 맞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게 손실이라 가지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좀 답답해하다, 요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오늘 올라가긴 했지만 사실은 너무 보합권이라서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기도 참 어렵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참 상반되는 게요. 바로 SK 하이닉스는 지금 신고가가 어딘지 모르고 하늘 천장을 뚫고 가고 있고, 삼성전자도 지금 9만전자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DB하이텍만 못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좀 아이러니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가지 못했던 원익 IPS 역시도 주가가 많이 빠졌지만 결국에는 올라간다라는 점, 맞죠? 요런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뭐 ISC 같은 종목들도 지금 굉장히 뭐 신고가를 향해서 달려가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로지 DB하이텍만 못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시장에서 평가가 잘못됐다, 주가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종목들이 꽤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SK 하이닉스 한번 봅시다. 자, SK 하이닉스가 지금 보시면은 작년에 7조 7천억의 적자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DB하이텍은 적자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주가는 굉장히 많이 폭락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얘도 2,600억 벌었습니다. 맞죠? 여기 보시면 올해 1분기에 310억 정도 예상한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예상치가 맞다라고 하면 사실은 예상치는 굉장히 좀 못합니다. 근데 이게 말 그대로 예상치고 어떻게 될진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업황이 1분기에 회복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보시면 이게 손익분기점에서 파운드리 시장 회복의 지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파운드리 시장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요. 여기 파운드리가 여기 보시면 아이뉴스 파운드리도 봄 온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파운드리죠. 근데 수급 자체가 삼성전자하고 DB하이텍이 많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DB하이텍은 잘 못 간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지금 여기서 손절 처리할 이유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봤을 때 DB하이텍이 항상 보면요. 여기 요런 자리, 그러니까 요 자리 또는 5만원 아래 자리가 항상 바닥이었습니다. 요한 바닥이었고 올라갈 땐 또 무섭게 올라갑니다. 지금 현재는 45,000원까지 빠진 자리고요. 다행히 여기서 더 빠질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앞으로 파운드리 쪽도 분명히 좋게 파운드리 쪽도 회복이 저는 가능할 거다라고 판단을 해요. 그렇다고 봤을 때, 그렇다고 하면 이 종목도 사실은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저는 보유자분들께서는 굉장히 강력하게 보유하셔라. 5만원 아래 단가면 저는 손실은 안 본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시간의 문제지 이 종목은 그래도 한 55,000원, 뭐 6만원까지 올라오는 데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많이 빠졌다라고 해서 심각하게 우려하거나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는 보유 의견 드리고 가지고 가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KGETS 설명드릴 건데요. 이 KGETS는 지금 보시면 이 사실은 10,000원에 제가 손절가를 드렸는데 손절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게 주가가 밀려가지고 한 번에 빠진 게 아니고 천천히 밀려서 빠진 게 아니고 악재 때문에 빠졌어요. 악재. 그런데 그 악재가 알고 보니까 이전에 나왔었던 악재고 이게 지금 현재 자회사인 KG 모빌리티에 대한 악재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잘 못 가는 이유는 워낙 소외주고 시장에서 관심이 없다 보니까 파는 사람만 생겨버려서 요렇게 지금 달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KGETS가 저는 못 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이야기가 있는데 KGETS가 원래 이제 폐기물 사업 뭐 이런 것들도 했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KGETS가 지금 폐기물 사업부 지금 5천억 원에 팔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빼고 폐기물 사업부를 빼고 그 다음에 이 KGETS를 갖다가 이름까지도 바꾸겠다라고, 어쨌든 시장에서 인기를 끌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는 주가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봐요. 근데 사실은 이런 종목이 시장에서 올라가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상당히 여기에 가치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허탈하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4분기 굉장히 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이제 3천억으로 줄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저는 잘 가지 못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3천억을 벌었는데 시총이 3,200억은 전혀 맞지 않는다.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은 아니지만 그래도 올라갈 가능성은 저는 남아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손절 의견을 드리지 않고 계속해서 가지고 가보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호가 이제 변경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KG 에코솔루션 요렇게 이름을 바꾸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게 이제 정확하게 며칠부터 바꾸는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미지 탈피를 위해서 에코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또 시장에서 조금 알아주지 않을까, 뭐 요렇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KG그룹들이 굉장히 좀 못 갑니다. KG스틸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KG모빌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횡령이 나왔죠. 그리고 횡령 사건 이후에 전 회사 임원이 한 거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더 빠졌습니다. 지금 KG그룹들이 이 모양이다 보니까 KG ETS도 지금 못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보세요. 보세요, 여러분들. KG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쌍용차를 인수했는데 쌍용차를 인수한 사람, 인수하기 전에 저지른 횡령입니다. 그래서 검찰 조사를 받았고, 그리고 이 사람이 실제로 우리 그만두겠다라고 얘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그만두는 게 아니라 제가 밝혀졌으면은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KG 모빌리티도 이게 장부 조작이 아니다라고 하면 어쨌든 작년에 흑자를 돌려놨단 말이죠. 돌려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KG 모빌리티가 지금 보시면 KG 모빌리티가 판매가 감소됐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번 연도 1분기에 그래도 저는 흑자가 좀 나올 거라고 봐요. 이게 좀 흑자가 나와준다라고 하고, 만약에 이 자회사라고 할 수 있는 KG 스틸이 조금만 돌아와 준다라고 하면 얘도 굉장한 저평가죠. 2,800억씩 버는데 이거 6,900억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왜 그러냐면 KG라고 하는 이 그룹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굉장히 낮게 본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가 여기까지 내려왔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거 매도하지 마시고 가지고 가십시오. 이거 올라오면 다만 여러분들께 충고 한마디 하자라고 하면 이거는 신규로 사시면 안 돼요. 이거 올라오면 저는 손절할 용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올라온다라고 했을 때 제가 약 손실권, 지금처럼 이렇게 큰 손실에서 털어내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올라왔을 때 약 손실권이 되었을 때 그때 10% 이내에 약 손실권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때 종목을 걷어내겠습니다. 그래도 교환할 필요성은 있겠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KGETS 정말 이것 때문에 머리가 아프실 겁니다. 하지만 손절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제가 봤을 때 더 빠질 자리도 크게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뭐 KGETS나 그 다음에 DB하이텍 갖고 계신 분들은요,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저희랑 함께 하시자, 함께 대응합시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동학개미TV 치신 다음에 요거 누르셔가지고 저희 카페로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KG ETS 그 다음에 DB하이텍에 대해서는 제가 소식이 들어오면 여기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요런 것들까지 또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 카페에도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